뭐 앞으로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저는 모르지만 그, 그런 거는 있었어요. 그 제가 이걸 처음 하다 보니까 되게 작은 그라운드, 뭐 소극장 하던 사람이 큰 극장 들어가면 또 달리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늘 배우는 게 있는데 이제 큰 스테디움은 처음이다 보니 그 뭐를 모르고 있다라는 거를 가장 잘 알고 있었어요. 저는 아, 이거는 내가 모르는 거니까 이거는 전문인 도움을 받고, 이거는 내가 알고 있는 거니까 이건 내가 밀고 나가고, 그런 거는 음, 확실히 구분이 돼 있더라고요. 저한테는. 모르는 거는 인정할, 빨리 인정할수록 제일 좋거든요. 빨리 해결이 되기 때문에. 한번 해보니까 음, 그런 거는 생겼었습니다. 다시는 다음에 이렇게는 안 하겠다. 어, 근데 그게 이제 조, 좋고 나쁜 것들이 있는 거겠죠. 믿어, 아, 예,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 이게 저, 나, 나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시는 이렇게 안 하겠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음, 알아챈 것도 있어서 그렇지 이, 이거였으면 저렇게 했을 거고, 또 믿었던 사람들과 함께 손을 잡았었던 사람들의 장점들이 뭔지를 또 알게 됐던 거고, 또 버려야 될 거는 빨리빨리 버리고 어, 보내든지 이 그 광장에 없어야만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어, 큰 그림에서 만들 때 이제 작은 거나 똑같은 거죠. 어, 하지만 큰 스테디움에서는 또 음, 많은 인원과 많은 동원됐을 때 얼마만큼의 또 다른 생각들이 필요한지는 되게 이번에 크게 많이 배웠습니다. 네. 다음에 한, 한 번이라도 우리는 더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얘기는 왜냐하면 뭔가 머릿속에 들어왔던 게 있기 때문에. 근데 뭐 그거는 우리 미래 모르는 거니까. 근데 정말 많이 배웠어요. 많이 배웠어요.
The question is,